여름철 무더위가 찾아오면 기력이 떨어지고 입맛도 없어지기 쉬운데요. 특히 시니어 여러분께는 체력을 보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보양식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여름철 시니어 건강에 좋은 보양식 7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1. 삼계탕. 뜨거운 여름날 닭고기와 인삼, 대추, 찹쌀이 어우러져 기력 회복에 딱 좋은 음식입니다. 단, 찹쌀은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적당히 넣어 드시는 게 좋아요. 2. 장어구이 또는 장어탕. 장어는 피로회복과 정력 강화에 좋은 식재료로 비타민 A와 E가 풍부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기름기가 많아 부담스러우시다면 탕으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3. 전복죽. 전복죽은 위에 부담이 적고 소화가 잘 되어 노인분들에게 제격입니다. 전복에는 타우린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4. 한방갈비탕. 부드럽게 끓인 갈비에 인삼, 대추, 황기 등 한방 재료를 넣으면 기력 보충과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국물에 기름기를 걷어내고 드시면 더욱 좋아요. 5. 미역냉국과 보리밥. 입맛이 없을 땐 시원한 미역냉국과 보리밥 한 그릇 어떠세요? 미역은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위장 건강에 좋고 보리는 더위에 지친 몸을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6. 추어탕. 잘게 간 미꾸라지로 만든 추어탕은 칼슘, 단백질, 철분이 풍부해 뼈 건강과 기력 회복에 탁월합니다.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는 보양식입니다. 7. 콩국수. 고소하고 시원한 콩국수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에 부담이 없어 시니어분들께 적합한 여름 별미입니다. 너무 차갑지 않게 드시면 더욱 좋겠죠? 여름 보양식으로 기력을 지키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무더운 날씨에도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철 시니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체력을 보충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보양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래는 시니어에게 특히 좋은 여름철 보양식 7가지를 소개합니다. 1. 삼계탕. 효능 원기회복, 기력 증진, 영양성분 단백질, 비타민 B군, 인삼, 대추 등. 포인트 찹쌀은 소화에 부담될 수 있으니 적당히 넣는 것이 좋습니다. 2. 장어구이 장어탕. 효능 피로회복, 정력 강화, 피부 건강. 영양성분 비타민 A, E, 불포화 지방산. 포인트 기름기가 많아 적당량 섭취 필요.
3. 전복죽. 효능 위장 기능 강화, 면역력 향상. 영양성분 고단백, 타우린, 무기질 풍부. 포인트 소화가 잘 돼 노약자에게 적합. 4. 한방갈비탕. 효능 기력 보충, 관절 건강. 한방재료 황기, 인삼, 대추 등을 넣어 더 건강하게. 포인트 국물의 기름기는 걷어내고 섭취. 5. 미역냉국 플러스 보리밥. 효능 더위 해소, 위장 건강. 영양성분 미네랄, 섬유질 풍부. 포인트 기력이 떨어졌을 때 시원하고 가볍게 먹기 좋음. 6. 추어탕. 효능 체력 강화, 혈액순환 촉진. 영양성분 칼슘, 철분, 단백질 풍부. 포인트 갈아서 끓이면 뼈까지 섭취 가능해 노인에게 유익. 7. 콩국수. 효능 고단백 저지방, 위에 부담 적음. 영양성분 식물성 단백질, 이소플라본. 포인트 너무 차갑게 먹지 말고 미지근하게 조절 가능. 건강 팁. 기름기 적고 소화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염분, 당분은 적게, 수분은 충분히. 식사 후 과일이나 수분 보충도 중요.